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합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같이 읽습니다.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맑은 눈으로 왔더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디서 읽은 글인데요, 땅을 급히 파야 하는 일을 시키기 위해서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에게 일당을 주고 많은 인부들을 고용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땅을 파고 있는데 도대체 이 넓은 땅을 왜 파야 하는지, 그리고 왜 깊게 파야 하는지 모르니까 그저 쉬엄쉬엄 그저 땅을 팠던 것이죠. 인부들을 불렀던 사람이 급히 와서는 급하게 하는 말이, 당신들에게 이 땅을 파러 간 것은 이 지역에 묻힌 도시가스 중압관 어디에선가 문제가 생겼고 가스가 유출되었기 때문에 빨리 찾아내지 않으면 이 지역 모두가 위험합니다. 좀 서둘러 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그 말을 듣고 그제서야 모든 인부들이 사명감을 가지고 그 땅을 힘껏 파서 문제점을 찾아냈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일해야 하는 목적과 사명만 안다면 사람들의 삶도 달라질 줄 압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일하는 것이 예수님과 더불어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생각할 때에 어떤 마음 자세로 우리가 일을 해야 하겠느냐 하는 것이죠. 오늘 저희가 읽은 성경 스토리 요한복음 9장 전체는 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을 예수님께서 고치신 사건과 그 사건에 얽힌 이야기들이 요한복음 9장에 길게 나타나 있습니다. 그 당시 나면서부터 맹인된 자를 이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은 어떠했는지 아세요? 맹인을 두고 예수님과 그 외의 모든 사람들의 시선, 이렇게 둘로 나누어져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당시에 모든 사람들은 맹인을 보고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9장 1절과 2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이니까? 아멘. 사람들의 생각은 그 사람이 맹인이 태어난 것은 죄 때문에라는 것은 확실한데, 이제 문제는 이 사람의 죄인지 아니면 부모의 죄 때문에 맹인이 된 건지 이것만 차이가 있을 뿐 죄 때문에 맹인이 됐다는 것은 똑같다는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은 전혀 새로운 차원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9장 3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 자, 이 말씀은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매우 충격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여태껏 사람들에게는 죄의 결과로 그 맹인이 된 것으로 인식하고 있었어요. 그 사람의 나이를 알 수는 없지만 만약 그때가 30세 청년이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태어나면서부터 30년 동안 사람들에게로부터 들은 이야기가 뭐예요? 아, 저 사람 죄 때문에 그래. 아니면 부모 때문에 저렇게 됐어 라고 손가락질 당하며 비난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해석에 의하면, 예수님의 가르침에 의하면 그 맹인의 존재 목적은 놀랍게도 뭐예요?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과 긴밀히 연관되어 있음을 알려주신 것이죠. 그래서 어떤 학자는 주장하기를 맹인을 고치신 것은 단순한 치유가 아닌 새로운 계시의 차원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이 여태껏 맹인으로 산 목적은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며 그때가 바로 지금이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이 사람이 왜 맹인으로 태어났는지 그 태어난 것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대신에 하나님께서 이 맹인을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 것인가, 이 맹인은 결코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드러내기 위한 것임을 그 시간에 보시고 관심을 두셨던 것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 사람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혹시 우리들도 사람들을 바라보는 시각이 잘못된 생각은 아닐까요? 어떤 사람이 중한 병에 걸렸습니다. 어떤 사람이 재난을 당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큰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턱 먼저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에요? 저 사람 죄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우리는 이렇게 결부시키지 않나요? 우리도 유대인처럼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무능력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비참한 처지지만 그 사람에게서 그런 것만 발견하시는가요? 아니면 그 사람과 그 사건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심을 여러분 보고 계신가요? 사람들은 죄로 인하여 맹인이 되었을 것이라고 확신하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저를 통해 지금 일하고 계심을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보낸 아들입니다. 독생자이십니다. 메시아 그리스도이시며 구원자가 되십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어땠습니까? 예수님의 가르침과 예수님의 수많은 이적과 기적을 완강히 거부하며 그분이 메시아 그리스도임을 밀어냈다는 거죠. 아니라는 것이죠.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미 유대교에서는 저 나사렛 예수를 그리스도 메시아로 믿고 따르는 자는 유대교에서 출교하기로 이미 정했어요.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9장 22절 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아멘. 자, 유대교를 떠나는 이탈자들이 많이 생길까봐, 왜냐하면 예수님의 인기가 대단했거든요. 그의 말씀, 그의 이적과 기적, 그의 행동 하나하나가 정말 서기관 같지 않고 어떤 랍비 같지가 않아요. 와, 저분은 메시아일 것 같다 생각들을 많이 하니까 유대교에서 이미 정해버렸습니다. 그를 메시아로 믿고 따르는 자는 출교, 이렇게 정해버린 것이. 자, 이런 상황을 다 알고 계신 예수님은 바로 그날에 길가에서 맹인을 봅니다. 그 맹인을 고쳐주심으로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가 바로 자신이며 지금 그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신 것이에요. 누굴 통해서? 그 맹인을 통해서. 그 당시 유대인들은요, 구약 성경에 대해서 어렸을 때부터 배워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토라, 역사서, 선지서, 지혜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 이 구약 성경을 유대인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구약에 보면 그런데 맹인의 눈을 뜨게 하는 사역이 메시아가 오시면 해야 할 사역으로 이 유대인들은 다 알고 있었던 것이에요. 여러분, 맹인의 눈을 누가 뜰 수 있게 하겠습니까? 거기에다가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을 고치는 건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런데 그 맹인을 누군가 눈을 뜨게 한다면 그 사람이 누구예요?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는데 세 곳만 좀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146편 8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아멘. 이사야서 29장 18절 시작. 그날에 못 듣는 사람이 책의 말을 들을 것이며 어둡고 캄캄한 데서 맹인의 눈이 볼 것이며. 아멘. 이사야서 35장 5절 말씀 시작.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아멘. 구약 성경에서도 보면 그날에 그때에 맹인의 눈이 띄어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했는데, 구약 성경에서 말한 그때 그 날이 언제냐? 메시아가 오시는 날, 바로 그날이 예수님이 맹인의 눈을 고쳐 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의 메시아임을 드러낸 것이에요. 누구를 통해서요? 이 맹인을 통해서요. 즉 하나님께서 그 맹인을 통하여 놀라운 일을 행하심으로 하나님 아버지가 보내신 아들의 대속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분이심을 만천하에 드러내신 거예요. 이 사람이 하나님이 보낸 아들이요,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대속의 죽음을 당하실 메시아임을 가르쳐 주신 것이죠. 그러면서 동시에 이 사건은 사람들이 그동안 생각했던 잘못된 고정관념, 즉 모든 재난과 질병의 결과는 죄 때문이다 라는 그런 관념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재난과 질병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그 사람, 그 사건을 통하여 영광 거둬 주시고 그 사람을 통하여 일하고 계심을 알려주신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다면 그 사람의 상태가 어떠하든지 상관없어요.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다면 놀라운 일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사람이 예전에는 어떤 사람이었는지 그 중요하지 않아요. 예수님을 만나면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지난번에 우리가 배웠던 세리와 죄인들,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보다 먼저 어디에 들어갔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어떻게 살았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예수님을 만나면 이제 예전에 그런 그 잘못된 삶을 벗어버리고 이제는 새로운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산다는 것이죠.
자, 이제 예수님은 맹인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땅에 침을 뱉으시고요, 진흙을 이겨서 맹인의 눈에 바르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9장 7절 말씀 시작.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대로 맹인은 실로암으로 가서 진흙으로 발라진 자신의 두 눈을 물로 씻어냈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눈이 보이는 거예요. 평생 보이지 않았던 깜깜함 속에 살았는데 이제는 환한 빛이 보이고 사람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너무너무 기뻐서 자신이 고침받았던 그분을 찾으러 그곳으로 되돌아갑니다. 우린 여기서 하나님의 일이 드러나기 위하여 두 가지가 함께 진행되었던 것을 아셔야 돼요. 첫째는 메시아로서의 예수님이 보이신 능력입니다. 뭐라고요? 예수님이 보이신 능력이 맹인의 눈을 뜨게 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아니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없습니다. 즉 그분은 메시아라는 것이죠. 둘째는 맹인의 순종입니다. 자, 두 번째는 뭐라고요? 맹인의 순종. 즉 맹인이 그 예수님을 받아들였고 영접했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종했다는 거죠. 여러분, 그 자리에서 진흙만 눈에 발랐다고 눈이 띄어졌나요? 아니잖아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나요? 실로암 못에 가서 너의 눈을 씻어라. 만약에 그때의 그 장소에서 진흙만 바르고 눈이 띄어졌다면 맹인의 입장에서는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맹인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왜 순종했습니까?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그래서 순종하여 실로암 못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실로암 물로 자기의 그 진흙으로 발려진 자신의 두 눈을 씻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온전히 보이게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하심을 드러나는 데 있어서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능력과 그 말씀에 순종한 이 맹인의 믿음이 같이 나타난 결과라는 것이죠. 즉 요한복음 9장에서는 다른 그 사건과는 달리 이 이적은 예수님의 능력, 메시아로서, 그리고 그 맹인의 영접함, 순종이 동반되었기 때문에 기대할 수 있는 기적이라는 거죠. 만약에 맹인이 스스로 포기하면서 속으로 생각하기를, 아니 내가 수십 년을 앞을 못 보고 산다고 나를 무시하나? 뭐 진흙을 바랐으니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면 내 눈이 보인다고? 아니 앞이 보이질 않으니까 누굴 바보로 하나? 나 원참.
이렇게 생각하며 실로암 연못으로 가지 아니하고 자기가 늘 하던 대로 다른 사람에게 찾아가 한 푼 주십시오 구걸하였더라면 그 맹인의 눈은 띄어지지 않았을 것이죠. 예수님의 능력의 말씀에 순종하니까, 예수님을 영접하니까 예수님과 맹인을 통해 하나님의 일이 드러났던 것이죠. 만약에 순종하지 않았다면 그 사건으로 하나님의 일 하시는 것들을 사람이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은 그 맹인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순종할 줄 다 아셨습니다. 그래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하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심으로 만천하에 바로 거기 서 계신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유일한 구원자 아들이심을 만천하에 드러내게 하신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 줄 아세요? 하나님의 일 궁금하시죠? 유대인들도 궁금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6장에 보니까 예수님에게 질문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겁니까? 그때 예수님이 요한복음 6장 29절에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한번 따라하실까요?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시네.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셔. 오늘 설교 제목이 무엇입니까? 한번 따라 하실까요? 그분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여러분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심을 알고 계세요? 먼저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이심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오늘 혹시 여러분 가운데 아직도 의심하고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을 구원자로 받아들이지 못한 상태에 있다면 여러분 마음의 문을 여시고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그 다음에 그러면 하나님의 일이 또 있을까요? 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사명에 불타야 돼요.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면 그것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에요. 이것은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이에요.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9장 4절 말씀 시작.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저기 가만히 두보세요. 여러분, 나를 보내신 이 하나님이잖아요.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내가 하여야 하리라 라고 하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누가 해야 한다고요? 우리가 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이 행하는 일들을 우리가 해야 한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곧 십자가에서 우리 위하여, 죄를 위하여 대신 담당하시고 죽으시게 됩니다. 그러면 부활하시죠? 그러면 40일 동안에 거하시다가 승천하실 때가 옴을 알고 계셨어요. 그러면 이 땅에 누가 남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 오늘 21세기에 살고 있는 우리들이 남습니다. 누가 주의 일을 해야 돼요? 우리가 해야 됨을 가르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과 같이 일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교회가 행하는 모든 일들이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하는 교회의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교회는 머리가 누구예요? 이 교회의 머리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요, 그의 몸, 그 다음에 그의 지체, 손과 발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주의 일을 하는 것, 이 교회 일을 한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과 더불어 하나님 아버지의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다른 이들을 섬기는 것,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리고 전도하며 선교하는 것, 이것이 전부 다 뭐예요? 하나님의 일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아무 때나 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낮에만 할 수 있습니다. 언제만 할 수 있어요? 낮에만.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면 또 사람들이 그렇죠. 밤에도 다 요즘 일해요, 목사님. 근데 이 기록을 하였을 때를, 당시를 생각하셔야 돼요. 그때는요, 밤이 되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냥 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일은 언제 가서 해요? 아침에 일찍 해가 뜨면 나가서 일하는 것이. 자, 그것을 생각하실 때 오직 낮에만 일할 수 있어요. 빛이 있는 동안에만 일할 수 있다는 거죠. 깜깜함이 오면 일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9장 4절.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몇 번을 읽는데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일은 나중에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밤이 오기 전에 지금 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교만한 말 속에 뭐가 있냐면, 목사님, 제가 한 2, 3년 후면 이제 안정되니까 그때 아주 죽도록 충성하겠습니다. 2, 3년 후의 일을 알아요? 2, 3년 후에 내가 살지를 알아요? 이게 얼마나 교만한 말입니까? 자기의 생각을. 그래서 우리 왜 젊은 부부들 그러잖아요. 목사님, 예, 왜 애를 안 가져? 그러면 예, 우리 enjoy 좀 하다가 한 3, 4년 후에, 5년 후에 우리가 이제 날 거예요. 아니, 자기가 낳나 봐. 아니, 누가 허락을 해주셔야 되는데 누가?
우리가 교만한 말을 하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몇 년 후면은 제가 아주 그때는 시간도 많으니까요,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낮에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낮에. 밤이 아니에요. 몇 년 후는 밤이 될 수 있어요. 그때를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맹인이 하나님의 일을 드러나게 하는데 언제요? 지금. 지금 하셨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은 지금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나중이라는 건 없어요. 보장이 없어요. 나중이라는 말은 하지 마세요. 지금 하지 않으면 나중은 없어요. 지금이 낮이에요. 내가 살아있으니까, 내가 숨을 쉬니까 지금이 해야 할 때라는 거죠. 물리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해가 떠서 아침이 되면 하루가 시작됩니다. 하루가 시작되면 나가서 일을 합니다. 그리고 해가 지고 밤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집으로 갑니다. 하루가 얼마나 짧습니까, 여러분? 그와 마찬가지로 일할 수 없는 밤이 곧 온다는 것입니다. 찬송가 330장에 보면 가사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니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장담이 안 돼요. 다음에는 장담이 못 써요. 우리 모두 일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이 모두 하나님의 거룩한 일입니다. 그 일을 누가 도와주세요? 누가 함께 하세요? 예수님이 함께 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오늘날 지치고 고난 영혼들 계십니까? 육신도 아프고 중한 질병에 걸렸고 마음도 아프고 힘들어하신 분 계십니까? 예수님 그런 분도 사용하세요. 맹인도 사용하셨어요. 우리 아픈 자, 마음이 아프고 상하고 육신이 아프고 고통스럽고 오늘도 큰 사고를 맞이한 자, 하나님이 그 사람도 사랑하시고 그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자포자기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어떤 자라도 다 사용하시는 분이세요. 예수님께서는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심으로 메시아임을 알리셨고 영적으로도 눈이 감긴 자들도 그 눈이 띄어질 수 있도록 구원자이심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에서 말한 그분이 오실 때 눈이 띄어지게 된다는 그 말씀은 육체적인 물리적인 말씀도 되지만 훨씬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저 바깥에 보시면요, 수많은 자들이 오늘 영적 맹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몰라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해요. 그런 자들에게 눈에 띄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먼저 눈이 띄어지게 하셨고 이제 우리로 하여금 나아가서 복음을 증거하여 영적인 맹인들이 주님 앞에 나와 우리처럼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보고 천국을 보며 소망 삼고 살도록 우리를 전도하며 선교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게 만드셨다는 것이죠. 이 일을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해야 하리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을 따라서 이제 우리 모두 귀하게 쓰임받아 예수님과 더불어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시는 거룩한 교회, 여러분 가정 개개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눈을 감고요.